형 안녕하세요.
어, 야, 야, 오랜만이다.
아유, 아유 저 급하신데 죄송합니다.
어, 야, 웬일이야 여기?
아, 이거 저기 저 다름이 아니라
<laughs> 웬일이야 여기.
어,
저 사월 이십일 날 결혼하는데 그래서 알려드리려고 좀 왔어요.
어. 사월 이십일일?
예, 이십일 날 일요일 날.
사월 이십일?
예, 종로 각이 H 컨벤션입니다.
각이라고 찍으면 되겠지.
예, 예, 예. 혹시 시간 되시면.
야, 그것 때문에 왔다고?
예, 예, 들어가시, 인사 드렸으니까 저 갈게요, 저. <laughs> 화이팅 하시고. 예, 예, 예.
아, 그래, 이러.
촬영 잘 하세요.
야, 축하한다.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아, 결혼.
<laughs> 아, 예.
그 기사 많은 봤어, 내가.
형님 고생하시고요. 또 뵙겠습니다. 장소하고 시간하고 장소를, 아우, 날짜하고 시간하고 장소를 입력하고 갔어, 메모하고. 내가 봤어. 축하한다. 만났다, 드디어.
야, 오랜만이다.
아이고.
웬일이야, 여기? 어디서 해? 야, 축하한다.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사회는
그건 얘기 못하고 왔네요.
왜? 뭐야 이게?
사회,
사회.
사회를 얘기 못하고 왔네.
와, 미치겠다. 안 되는데.
그럼 날짜랑 장소를 말씀드리고 온 거네요.
메모했어요. 봤어요, 내가. 날짜하고 시간하고 장소 메모한 거.
그리고 시간이 너무 없었어.
그 거, 거절할까 봐.
어, 들어가는 길에 이렇게 얘기해야 되니까.
진짜 중요한 걸 놓쳤구나.